그래? 그래? 나를 부른 게 모페르가 아니었구나. 정신이 들어요? 아담. 넌! 와우, 그렇게 놀랄 거 없어요. 전 당신께 해를 끼칠 생각이 없거든요. 어우, 아담. 저는 이 꿈속의 모든 것을 사랑해요. 풀 한 포기, 지금 밟고 있는 땅까지. 꿈속은 저에게 자식 같은 것들 뿐이죠. 당신도 마찬가지예요, 아담. 뭐? 당신이 비록 악몽들을 방해하고 악몽을 둘이나 죽였지만 전 당신을 용서할 수 있어요. 당신이 지금이라도 꿈을 깨우는 걸 포기한다면 당신과는 싸우지 않겠단 말이죠. Tragic 얜 도대체 뭐지? 이 꿈속에서 평생 살라는 얘기야? <laughs> 하지만 내가 포기한다고 해도 모페르가 꿈을 깨울 텐데. 바로 그게 당신이 해줘야 할 일이에요. 당신이 꿈을 깨우는 걸 포기하겠다고 한다면 모페르를 지금 죽여주세요. 네? 뭐... 로브의 유람단에서 가져온 건데 누군가를 한 방에 처리하기엔 아주 좋은 물건이죠. 아니 뭐 설득하는 것도 아니고 죽이라고? 손을 걸고 방아쇠를 당긴다면 게임 오버예요. 싫어! <laughs> 아, 이러지 말아요, 아담. 저도 많이 양보한 거라고요. 굳이 저희가 싸워야겠어요?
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요, 아담. 하지만 당신도 날 이해해줬으면 좋겠네요. 이 꿈속은 태초에 아무것도 없었고, 전 이 꿈속에서 많은 것들을 쌓아 올렸어요. 꿈을 깨우면 그 모든 것이 사라질 거라고요. 너 때문에 모든 걸 잃을 순 없단 말이야! 지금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나 본데. 본인이 연기 중독에 풀린 지 얼마 안... 본인이 연기 중독에서 풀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단 걸 알아야죠. 너는 모페르가 뒤에 있다는 걸 일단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 어떤 선택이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? 모페르. 생각보다 빨리 일어났군요. 저를 쏠 건가요? 당신은 날 못 쏴요, 모페르. 당신에게 전 공포의 대상이잖아요. 쏠 수 있겠어요? 거기에 들은 총은 딱 한 발이라고요. 잘못해서 기회를 날려버린다면 아담의 목숨도 날아가는 거예요. 그냥 기다리고 계세요, 모페르. 금방 쐈는데? 와우.
더럽게 말 많네.
저 아까 얘기한 거 치곤 순식간에 쐈는데?
괜찮아, 아담?
죽은 거요? 카트님 어서오세요.
아니, 트레직은 몸뚱이가 한두 개가 아니거든. 본체는 따로 있고 이런 병아리만한 크기니 실제 몸엔 별로 타격도 안 갔을걸.
아, 몸이 그냥 나뉘어져 있는 거구나. 여기에 인형에 빙의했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.
일단 여기서 빨리 나가자.
가짜구나. 난 이러고 끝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모페르 멋있죠. 늘 아담을 도와주고 살려주고. 물론 아담도 열심히 하고. 잠깐만, 나 왜 색깔을 바꿨냐? 어? 뭐야 이거? 적색 표지판. 어래? 이거 바꾸는 게 맞는 거야? 응? 뭐야? 누구세요? 모피스. 뭐지? 누구세요? 뭐가 들어와서 누군가 했더니 모페르구만. 깜빡하고 보안장치를 꺼뒀을 때 잘도 들어왔군. 옆에 있는 게 아담인가? 너가 뭔가 그 관리인 같은 거니? 그러니까 그 뭐지 이렇게 다양한 일들을 처리하고 그 관리하고 그런 쪽인가? 직접 움직이는 쪽?
어딘가 익숙한 곳인가 싶었는데 네 영역이었구나. 아, 그래. 모페스, 시간 되면 우리 좀 도와줄 수 있어?
그건 곤란한데. 트레직이 너희들을 절대로 도와주지 말랬거든. 얘는 약간 그 중립인가 봐요. 중립의 위치에서 그냥 내 할 일 한다 하는 타입인 것 같아.
어차피 너 트레직 말 잘 안 듣잖아.
그건 그렇지. 하지만 나한테 도움을 받으려면 상부상조라는 거 알지? 뭔가 도와주면 되는 거야?
아, 마침 잘 됐군. 골칫덩이가 하나 있었는데, 어디 보자. 근래, 내 구역 내부에서 도는 기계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아. 기계들을 뭔가 방해하고 있는 것 같거든? 그것들을 좀 해결해주면 좋겠어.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? 알았어. 근데 되게 바빠 보이시네요. 이쪽 서류 일 도와드릴까요? 한 명은? 한 명 도와드리고 한 명 가서 뭔가 기계 문제 해결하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? 아, 대화도 못할 정도로 바쁘신가 봐. 빨리 갔다 와야겠다. 혼돈 중립 쪽 사람인 것 같아요. 근데 뭘 부탁하려고 하는 거야?
전에 내가 여기는 불안정한 곳이라 길이 뒤죽박죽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? 모피스한테 길 안내를 부탁할 거야.
걔는 길을 알아? 아, 역시 관리하는 쪽이네.
모피스는 이 꿈 전체를 관리하고 있어. 트래직의 보조역이랄까? 건망증이 조금 있는 게 좀 흠이지만.
아, 설마 그러면 내가 이거 해결하고 왔더니, 응? 내가 그걸 언제 부탁했어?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겠지, 설마.
길 안내야 식은 죽 먹기지.
야, 근데 진짜 바쁘겠다. 꿈 전체를 다 관리한다고? 트래직보다 제가 더 바쁘겠는데요? 아, 얘네다. 그래서 뭐가 문제야? 안녕?
반갑습니다. 산호 제거를 도와주러 오신 분들이군요.
산호?
그렇습니다. 이곳에 자라난 산호들 때문에 모두 일처리가 문제가 생겼거든요. 바닷속에나 있을 산호들이 왜 이런 곳에 자라난 건지 알 수가 없네요.
에. 이름이 헬프네, 애초에? 트래직 사장, 모피스는 직속부하급인가? 약간 그러지 않을까요?
제가 여기서 머무르는 동안 산호들에 대해 좀 조사한 정보들이 있으니 궁금하면 물어봐도 좋습니다.
호호, 그렇군. 에, 수분 공급 장치라 쓰여있다. 기계 오작동. 원인을 알 수 없음 이물질 추정. 이물질. 일단 다 들어가 보죠.
꿈이라고 적힌 종이 읽어볼까? 옛날 먼 옛날 태초에는 꿈속에는 트레직과 그의 친구 한 명만이 존재했다. 그들은 함께 불안정한 곳들의 조각들을 모아 꿈속을 구성해 나가기 시작했다. 어느 날 심해 깊은 곳에서 모페르한 존재가 나타나 꿈을 깨우겠다고 나섰다. 그럼 이 꿈을 함께 조성해 나간 친구는 누구야? 트레직은 악몽들과 꿈 주민들에게 어떻게든 그녀를 막으라고 지시했다. 왜 그녀를 막아야 하나요? 누군가 그에게 물었고 트레직은 아무 답변도 하지 않았다. 응? 붉은 산호가 심어져 있다. 뭐지? 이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 걸까? 아, 모피스랑 그럴 수도 있겠다. 여긴 뭐지? 아, 여기서 만드는 거구나. 뭔가 걸려있는데? 아, 움직이네. 잠깐만, 그럼 저걸 다시 보고 와야겠다. 얘는 안 움직이지? 얘는 안 움직이고. 그럼 얘를 보면 되겠네요. 오케이. 그럼 가서 저거대로 모양을 만들어 줍시다. 얘가 이쪽. 그리고 얘가 요쪽. 다음에 얘가, 아이고, 얘가 여기. 짠! 오케이. 떨어뜨렸다. 커다란 가위. 아, 이걸로 자르면 되겠네. 자르자. 잘라! 됐다. 기계가 재가동되기 시작했다. 된 것 같은데? 얘는 이물질 추정. 어떻게 하지? 쟤는?
이곳엔 다양한 산호들이 다양하게 방해를 하고 있죠. 궁금하신 건?
붉은 산호.
붉은 산호는 요즘 방해되는 주 산호들입니다. 그냥 평범한 산호 같더라고요. 더 궁금한 것은?
있어. 푸른 산호.
간혹 보이는 산호인데 아무래도 물이 좀 특이한 산호들 같아요.
물이 특이한 산호들? 물이 특이한 건 뭐야?
검은 뇌.
검은 산호는 좀 성가신 산호죠. 검은 연기를 뿜어대는데 푸른 산호의 가루를 코에 대고 다니면 어느 정도 해결은 가능한 것 같아요.
푸른 산호가 해독제네. 어, 안녕?
보고드립니다. 바다지역 악몽 파레웰 부재, 서커스 지역 악몽 스트레이 부재. 추가적 관리가 요망됩니다.
내가 한 것 같은데, 저거. <laughs> 어? 푸른 산호. 재취하죠? 산호 조직을 얻었다. 얘 뭐 구멍 뚫려 있는디? 나 가루 있으니까 가능하지 않아? 세이브. 묘하게 숨막히는 연기야. 그냥 지나가긴 힘들겠는걸. 그렇지! 난 있지. 코에 됐다. 어? 왜 너 혼자 여기 있냐? 내가 데려다 줄게. 같이 가자. 가자, 가자. 코에 댄 산호 조직이 검게 변해 사라졌다. 오우, 아슬아슬했다, 야. <laughs>
그 원인이 옆에 있어.
쉿, 쉿. 모피스님이 알고 있는 것 같긴 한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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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이 생겼다! 어, 신기해! 나쁘지 않은데, 아담. 잘했어. 오, 이거 이쁘다! 아, 파란 산호 되게 예쁘다. 어라, 여기 어디야? 붉은 이끼가 쌓여있다. 시계 있어. 11시? 아우아우, 잠시만 세이브. 아이고, 자자자자자자자자자, 세이브하길 잘했다. 저 간판을 볼래다가. 독산호의 가시주의. 여기는 못 가고. 그리고 얘네는 조심해서 가면 되겠죠? 이렇게 가면 될 것이고. 따라가도 되겠지? 안 되네! 따라가면 안 되네! 요렇게 가야 되는구나. 됐다, 열었다.
크림빵! 냠냠.
그쵸? 분홍색 이끼죠, 거의? 붉다기보다는. 붉은 이끼가, 이게 붉은색이지. 얘는 분홍색이지. 색깔이 다른디, 조금. 해골 있는 거 보니까 들어가면은 또 열심히 돌아다녀야 그 뭐지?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, 피해야 될 것 같, 아, 아닌데? 어? 어? 잠깐만, 이건 너무 예상치 못한 만남이야. 아, 안녕하세요. 여긴 무슨 일로 오셨나요? 아니, 어래? 넌... 아, 아담씨네요? 다른 분은... 아, 흉폭하고 사악한 모페르다! 아니, 너 왜 여기 있어? 너 원래 딴 데 있었잖아.
뭐 임마?
아니야, 모페르, 참아, 참아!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? 진짜로.
제가 원래 지내던 심해 쪽이 무너져 버렸거든요. 그래서 잠시 이사 온 거예요.
오.
네가 여기를 산호밭으로 만든 원흉이구만.
아, 여기서도 산호 키우는 걸 멈추지 않았던 거였구만.
미안한디 한 번 더 이사 가야겠는데.
어? 네가 심은 산호들이 이곳 기계들에게 문제가 되는 모양이야. 혹시 다른 곳으로 옮겨갈 순 없을까? 류님 어서오세요. 아, 근데 거기는 왜 무너졌지? 아, 그리고 이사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다시 이사 가라고 그러는 건 좀 그렇긴 한데. 제가 실수를 했군요. 옮기는 건 전 문제 없어요. 다만
다만?
제가 가져가야 되는 비료 가방이 이상한 벌레들한테 잡혀있거든요. 에, 벌레?
벌레는 좀 내가 벌레. 벌레?
네, 이곳에 신호를 심고 나서 이상한 벌레들이 꼬였어요.
혹시 제가 붉은 산호를 옮길 동안 벌레들에게서 제 가방을 좀 가져와 주실 수 있나요? 아, 벌레, 나 벌레는 좀 약한데. 알았어. 알겠구나. 어허. 벌레. 벌레들이 있는 곳은 위험해서 붉은 이끼들로 막아놨어요. 그냥 치우시고 들어가시면 될 거예요. 붉은 이끼가 여기 되게 많았는데. 아, 아까 거기구나! 여기구나, 여기. 무너뜨리죠? 그리고 세이브. 무너뜨려. 네, 벌레들! 아, 나 벌레는 좀, 이건데,
왜 벌레가 잔뜩 붙어 있잖아. 좀 털어내고 가져가야겠는데.
어쩌서,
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 가져가, 가져가.
이 정도면 깨끗해진 것 같은데.
그러네. 이제 가져가면.
안 돼! 잠깐만! 아니, 잠깐만, 이 소리 설마. 아, 잠깐만. 예. 아! 뭐야, 이건!
왕꿈틀이?
가방을 가져가야 되는데. 모페르, 가방 챙겨서 좀 나가 있을 수 있어?
어쩌려고?
저 괴물이 난동 부리지 못하게 해야지.
알았어. 조심해.
난 여기에 남는 거냐? 위험해 보이는 건 일단 머리 쪽이니까 몸통 부분만 공격하면 되겠지? 좋아. 해볼까? 호! 몸통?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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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야? 이게 맞아? 어? 까매서! 오, 깜짝! 오! 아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아, 너 움직이지 말아봐!
저 팍팍 하는 소리 뭐야? 움직이지 말아봐. 됐다. 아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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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검은 부분은 더 안 때려주는 것 같아요. 아까 몇 번 시도해봤던 것 같은데. 됐다! 됐나? 우와! 이제 돌아가자. 으아.